어, 네, 안녕하세요. 간신 연출한 민규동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새 극장, 저도 오늘 여기 처음 와봤는데요. 처음 어, 이 새 극장에 제 영화를 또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게 돼서 너무 어, 기분이 좋습니다. 저희 배우들하고 음, 저도 첫 사극이라, 어, 첫 사극이라 지금 어, 열심히 한번 노력해 봤는데요. 어, 어, 재밌게 봐주시고 좋은 시간 되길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간신에서 최악의 간신 임송재 역을 맡은 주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선 어, 평일 밤에 이렇게 친히 행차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저희 영화 어, 역사적으로도 그렇지만 아주 재밌게 잘 만들었습니다. 어, 저는 아주 개인적으로 그저 재밌게 잘 즐겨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 조심히 돌아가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간신에서 다니 역할 맡은 임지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영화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희 영화 정말 고생 많이 하면서 찍었는데 어, 고생한 만큼 정말 재밌는 영화 나온 것 같고요. 네, 영화 재밌게 보시고 좋은 입소문도 많이 내주시고 또 영화 간신 보면서 또 즐거운 한 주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간신에서 설중매 역할을 맡은 이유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벌써 이렇게 간신히 개봉을 하게 됐는데 응원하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희 정말 더우, 더운 여름부터 추운 겨울까지 고생하면서 열심히 찍었어요. 좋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살다 보니 이런 날이 왔습니다. 영화 간신에서 어떻게 하다가 장녹수를 하게 됐어요. 이게 참, 예, 정말 감사드리고요. 예, 뮤지컬 한 십 년 했는데 오늘 영화배우로 거듭났어요. 예! 예! 어마무시하게 행복한 밤입니다, 여러분. 월요일날 저녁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많은 응원과 뜨거운 관심과 사랑 무한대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리를 잘못 쓴 것 같습니다. 네, 간신에서 박원종 역할을 맡아서 연기한 배우 조한철입니다. 네, 즐겁게 봐주시고요. 네, 고생도 많이 했지만 항상 즐겁게 저희 촬영했거든요. 네, 그런 우리 그 분위기가 또 영화 속에서 여러분들한테 전달될 수 있기를 바라고요. 네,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연산군 역을 맡은 김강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너무 기분이 좋네요. 진짜 이렇게 좋은 극장에서 저희 영화 여러분들에게 처음 인사드리게 돼서 너무 뿌듯하고요. 저희 영화에는 어, 소리, 멋진 소리와 그리고 춤이 나옵니다. 저기 지금 안 된다고 손을 흔드시는데 선생님들, 저희 스승님들 한 번만 일어나 주세요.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한번 손 좀 흔들어 주세요. 왜 이렇게 쑥스러워하세요, 저. 네. 네, 저희 스승님들 때문에 영화가 훨씬 더 풍성해지고 멋진 영화가 됐습니다. 여러분들, 어, 색다른 사극이 될 거라고 자신합니다. 재밌게 보시고 트위터, 페이스북, 네, 에스엔에스 좋은 글 많이 올려주세요. 재미없으면 올리지 마세요. 제발! 네. 자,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차지연 이쁘다.
김강우는 더 멋있다.